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한자 급수 검정 시험, 자, 이론편 제일 강 시간입니다. 자, 우리 오리엔테이션 시간에서 우리가 한자 오 급 이제 어떤 과정인지 쭉 배웠죠, 그죠? 음. 자, 그러면 이 일 강부터는 이제 실전편이라 볼 수 있습니다. 실전. 이제 실제로 우리가 한자를 어떻게 외울 것인가, 그리고 뭐가 중요하고 어, 어떤 게 시험에 잘 나오는 것인가, 이걸 한번 이제 정리를 하면서 어, 그렇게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우리가 이번 이제 오 급 과정을 하면서 마음속으로 이제 좀 다져둬야 할 말, 음, 다문다독. 음, 뭡니까? 많이 듣고 많이 읽는다, 이런 뜻입니다. 많이 듣고 많이 읽는다. 음. 우리가 책상머리에 앉아갖고 그냥 책만 보고 계속 그냥 음, 이건 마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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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글독, 일글독, 일글독 이렇게 외워가지고는 나중에 시간 지나면 까먹으면 생각할 수가 없습니다. 음, 기억이 안 나요. 어. 자, 그렇기 때문에 그런 음, 단점을 보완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평소에 좀 많이 들어야 된다는 얘기죠. 어, 주위 사람들이 하는 얘기, 뭐 티비에서 나오는 얘기 이런 것도 좀 많이 들어보고, 그래서 그 속에서 나온 한자, 어, 한자어 말들이 무슨 뜻일까? 어, 이것도 한번 생각해보고, 음, 다 다독, 음, 책도 다양하게 읽어보고, 어, 어차피 한자라는 것도 하나의 문자잖아요, 문자. 어, 그러니까 이 한자가 쓰인 다양한 책들 많이 읽어봐야 돼요. 그래야 부수적으로 이게 여러분들 어휘력이라든지 어, 직감이라든지 이런 걸 많이 키워주는 거예요. 아시겠죠? 다문 다독합시다. 자, 첫 번째 노래가자 보겠습니다. 노래가. 자, 노래가자는 먼저 부수 요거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자, 얘 이름이 뭐냐면은 하품흠자입니다. 하품흠. 자, 하품흠. 음. 자, 여기 입구자가 있고 사람 인자가 있죠, 그죠? 사람이 입으로 하품합니다. 크게. 어, 자, 여러분 지금 피곤한 사람들 하품 한번 해보세요. 지금 크게. 어, 자, 그렇죠. 하품 크게 합니다. 자, 그 상태에서 멈춥니다. 어, 자, 멈췄어요? 어, 자, 멈췄으면 그 상태 이제 입을 다물어 봅니다. 음. 자, 대부분 다, 다 어, 다물어질 겁니다. 그런데 이 턱 관절이 안 좋은 사람은 입을 벌렸긴 벌렸는데 안 닫히는 사람이 있어요. 안 닫히는 사람이. 이건 참 난감한 일이죠. 음. 그래서 그걸 한자로 표현하니까 이렇게 된 거예요. 한자로 표현하니까. 어. 자, 아래턱이 빠져버렸죠. 이렇게. 어. 자, 이 모양인데, 음. 하품흠자는 주로 이제 한자에서 어떤 뜻으로 쓰이냐면은, 음, 입을 입 크게, 크게 벌리다. 어, 입 크게 벌리다. 이런 뜻으로 많이 쓰입니다. 입 크게 벌리다. 음. 자, 그럼 노래라는 것은 원래 어떻게 해야 됩니까? 음, 입을 크게 벌려야죠. 입을 크게 노래할 때는. 우리 음악 시간에 처음 배울 때 다 이렇게 가르쳐 주시, 주시잖아요. 그죠? 선생님께서 노래할 때 입 크게 벌려라. 음. 자, 그 다음에 나머지 이거. 얘는 누구냐?
자, 옳다라는 뜻을 가진 옳을 가자랍니다. 옳을 가. 어, 옳을 가. 안 배웠지만은 그래도 이 노래 가자를 이해하기 위해서는 이걸 좀 알아둬야 되겠죠. 음. 어, 그러면 뭔가 좀 연관이 되는 게 있습니다. 이 옳을 가자 때문에 소리가 가로 났고요. 하품음자 때문에 노래와 관련이 생겼고요. 그죠? 어, 그죠? 그래서 입을 크게 벌리고 노래하는 것이 옳구나, 옳구나, 어, 이렇게 되는 거죠. 음, 입 크게 벌리고 노래하는 것이 옳구나, 옳구나. 음, 노래가. 자, 단어 한번 보겠습니다. 자, 가, 수, 손수자죠, 손수. 자, 여기서 가면 손수자는 무슨 뜻입니까? 자, 가수라는 것은 노래를 전문적으로 하는 사람이죠. 어, 자, 그러면 여기서 숫자는 손이란 뜻이 아니라 사람이란 뜻입니다. 사람. 실제로 시험에 이렇게 많이 물어봅니다. 음, 가수에서 손숫자에 밑줄 그어놓고 이 단어에서 어울리는 뜻과 음을 쓰시오. 어, 그러면 뭐라고, 뭐라고 해야 돼요? 손수가 아니라 사람수 이렇게 써야 된다는 거. 음. 자, 그 다음에 가왕, 임금 왕자. 그래서 가왕 뭡니까? 음, 노래의 왕, 음, 노래의 왕, 음, 노래를 최고 잘하는 사람. 음, 자, 이런 뜻이 되겠죠. 가왕. 음. 자, 그 다음에 집가자. 자, 위에 있는 거 알아두세요. 자, 위에 있는 거. 자, 이 모양이 무슨 모양이냐면은, 자, 지붕 위에 굴뚝, 지붕 위에 굴뚝. 음. 자, 그래서 이 글자가 들어가면, 자, 어떤 뜻을 가지느냐 하면 집을 나타내는 집. 아우, 내가 그래도 잘 그렸네. 어. 자, 집을, 어, 어, 집을 뜻하는 한자가 됩니다. 이게. 그래서 이 이름이 집면자입니다. 집면. 음. 자, 그럼 옆에는 뭐냐 하면 대지시자입니다. 대지시.